안녕하세요. 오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명에서 가장 핫한 곳 중 하나이죠. 화명센트럴푸르지오 단지의 현재 진행률을 알아보기 위해 임장 현장을 다녀왔어요. 지금부터 알아보러 가볼게요. 화명센트럴 푸르지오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입주 예정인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오 층, 팔백팔십육 세대 총 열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현장은 부대 토목공사 및 조경과 외부 도장공사가 한창이었어요. 또한 아직 도색 작업 중이었지만 짙은 초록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시공사인 대우건설 푸르지오는 리뉴얼된 디자인으로 컬러와 로고, 조경 등 전반적으로 변화를 주어 세련된 느낌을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그만큼 많은 기대가 되는 곳이기도 하며 또한 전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채광과 통풍을 고루 즐길 수 있도록 하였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백오동이 자리하고 있는 곳이에요. 바로 앞 공터에는 예쁜 산책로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면적도 매우 넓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조금 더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배드민턴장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터도 보이며 곳곳에 나무들도 심어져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화명센트럴 푸르지오는 지상 주차 공간이 없는 공원형 아파트로서 지상에는 배산 임수지형을 형상화한 아쿠아가든을 포함, 자연형 힐링 놀이터, 소일거리 등을 할 수 있는 로맨스 가든, 그리고 체력 단련하기 좋은 피트니스 클럽, 골프 애호가들을 위한 골프 연습장, 독서실과 시니어 클럽, 보육 및 교육 걱정을 덜어줄 어린이집 등 다양한 연령대의 입주민들이 두루 이용 가능한 커뮤니티 시설로 만들어질 예정이에요. 이곳은 화명센트럴 푸르지오의 주출입구가 있는 곳인데요. 출입구 양옆 하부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자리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주출입구 바로 앞에 시내버스 종점이 자리하고 있어 이동교통수단으로 버스를 자주 이용하는 주민들에게 매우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더 위로 올라온 백일 동 건물 밑으로도 또 다른 근린생활시설이 자리하고 있어요. 그럼 단지 주변 환경도 잠시 살펴볼까요? 먼저 단지 주변으로 화명초, 화신중, 화명고교 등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 인접 중심상권 지역 내에 부산 화명도서관 및 학원가가 조성되어 있어요. 지하철 화명역 또한 약 십여 분 내외의 거리에 자리하고 있으며 이외 다양한 편의시설들도 근접해 있어요. 이상 화명센트럴푸르지오 진행 상황과 주변 환경에 대해 둘러보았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화명센트럴푸르지오 대표 부동산 오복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삼육일 공공칠칠 번으로 연락주세요.